소중한 가족이 돌아가신 후 고인 명의의 금융재산이나 채무정보를 제대로 알지 못해 막막했던 경험 있으시죠? 이런 경우 고인의 금융거래 내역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는 상속인 금융거래 조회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편리합니다. 여러 금융회사를 일일이 돌아다니며 확인하는 번거로움 없이 금융감독원 또는 가까운 은행, 우체국 등을 방문해 신청하시면 고인의 금융거래 내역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신청을 위해서는 고인의 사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와 신청인의 상속인 자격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고, 신청 결과는 신청 후 이십 일 이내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사망 후 육 개월 이내에는 가까운 시군 구청, 주민센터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니 사망 신고 시에 함께 신청해 보셔도 편리합니다. 서비스 이용을 위한 자세한 내용은 금융감독원 금융정보포털 파인이나 금감원 콜센터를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